네, 장로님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브니엘교회 미가엘 성가대장 최정인 장로입니다. 정말 부족하고 많이 약하지만 정말 믿음과 사명을 가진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들 또 반주자님과 지휘자님과 함께 하시는 정말 기쁨이 넘치는 그런 성가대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너무 많으시고 제가 일부 성가대 그 아침에 나오실 만한 분들은 많이 있지만 환경과 여건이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힘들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는데 정말 많은 집사님들, 특히 젊은 집사님들 좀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성가대, 미가엘 성가대에 오시면은 정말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정말 이 귀한 직분과 사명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항상 기쁘게 나오시기를 강권적으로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가엘 성가대 반주자 강사라 청년입니다. 네, 저는 성가대 연습을 위해서 먼저 8시 20분까지 교회로 오고요. 한 30분 정도를 연습한 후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1부 예배가 끝나고 나서는 저희 성가대 연습을 또 한 40분가량 진행을 하고 그 이후에 2부 예배는 유치부 교사로서 섬기게 됩니다. 그리고 유치부 예배 이후에는 청년부 예배를 드리고 귀가를 합니다.
네, 브니엘교회 호산나 성가대장 김영태 장로입니다.
네, 장로님, 혹시 호산나 성가대 기도 제목이 있을까요?
네, 우리 찬양대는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그런 찬양대가 되길 원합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많은 대원들이 아직 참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든 대원들이 속히 백신을 접종하고 또 믿음으로 하나 돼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귀한 찬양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호산나 성가대 지휘자 한승현 집사입니다.
반주자 지윤선 집사입니다.
아침 9시 반에 성가대실 7층에서 모여서 저희 오늘 본 성가 연습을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예배당에 10시 40분쯤 내려와서 또 그 예배를 준비를 하다가 10시 50분에 또 준비 찬양을 같이 함께 하면서 11시에 예배를 진행합니다. 예배가 끝난 후에 저희가 또 오후 연습 찬양 연습을 여기 본당에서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요새 날씨가 굉장히 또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화창하고 이제 여름으로 다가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산과 들로 놀러 가고 싶어하는 분들이 생길 것 같다는 우려가 <laughs> 있어서 그거보다는 이렇게 그래도 우리 브니엘교회에 모여서 아름다운 찬양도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그다음에 밀파니 카페에서 맛있는 커피와 빵도 드시고 하고 즐거운 담소도 일주일 동안 못 나누셨던 담소도 같이 나누고 하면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신 것과 같이 호흡이 있는 성가대원들은 다 주일날 최대한 참석하셔서 즐겁게 주일날 교회에서 보내셨으면 합니다.
우리 호산나 찬양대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세요. 우리 호산나 찬양대 화이팅!
호산나 찬양대 화이팅!
호산나 찬양대 화이팅!